안녕하십니까. 2월 마지막 주 뉴스1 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원주시의 서쪽 관문 역할을 할 광주 원주고속도로 서원주 IC가 오늘 오후 2시 개통했습니다.
자, 개통하겠습니다.
서원주 IC는 원주시와 민간 사업자인 제2영동고속도로 주식회사 간 운영비 갈등으로 3개월 이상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시는 올해부터 2년간 연 4억 원씩의 운영비를 부담하기로 하고 IC를 개통하기 위해 최근 준공검사 등의 행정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2019년부터는 실제 교통량을 바탕으로 한 전문기관 용역 결과에 따라 운영비를 부담하기로 제2영동고속도로 주식회사와 협의했습니다.
서원주 IC가 개통함으로써 우선 입주기업들이 굉장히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도시 활성화도 조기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원주시는 서원주 IC 개통으로 서울에서 원주 기업도시 간 소요시간이 20분가량 단축돼 물류 비용이 절감되고 인근 관광지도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강원 원주시 혁신도시로 이전하여 개청식을 가졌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자치와 지역발전에 새로운 비전이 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구원은 지방행정과제 조사 연구를 비롯해 중앙정부, 지방자치단체, 민간단체 등에 대한 자문 및 경영진단사업, 국내외 연구기관 및 국제기구와의 교류협력 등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인구수가 적고 재정 자립도가 낮은 자치단체를 위한 맞춤형 정책 연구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특히 강원도 이쪽에 대한 지역 발전에도 함께 협력을 하고 특히 상생 발전, 균형 발전을 위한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겠다는 의지라 보면 되겠습니다.
원주시와 지방행정연구원의 협업을 통해 얼마나 지역 발전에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난 14일부터 춘천 횡성 등 도내 소방서에서는 해마다 발생하는 해빙기 사고에 대응하기 위해 해빙기 순환 구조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2012년부터 16년까지 최근 5년간 도내 해빙기 사고로 119 구급대원이 출동한 사건은 7건으로 해빙기 얼음판에 들어가는 것은 자칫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강원소방본부는 해빙기에는 얼음낚시 등의 빙상놀이를 자제하고 얼음 위에 들어갈 경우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해야 한다며 사고를 목격한 경우 신속하게 119에 신고하고 구조 시에는 긴 장대나 구명환 등을 이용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해빙기에는 건축물 붕괴와 낙석 등의 사고 위험이 높아진다고 하니 안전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스1 주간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